반란군 총탄에 전사하신 고 정선엽 선배에 대한 묵념이 있겠습니다. 묵념 시작! 바로.
신군부 세력들의 최규하 대통령으로부터 강압적인 재가를 받던 날이었습니다. 50여 명의 공수여단 병력이 침투하여 공수부대원들이 육본을 사수하던 병사들을 무장해제시키고 총을 빼앗으려 하자 이에 맞서 중대장이 지시 없이는 총을 들 수 없다란 그 순간 공수부대원들은 총구는 정선엽 동문의 목과 가슴에 네 발의 총을 발사했습니다. 그중 한 발이 목에서 머리로 관통하였습니다. 비보를 접한 어머니께서는 선엽이가 그때 갖고 있었던 총을 순순히 반란군에게 건네줬다면 목숨만은 건질 수 있을 텐데 12.12 반란군을 용서할 수 없다고 하시며 제대 후 편히 모시겠다고 해놓고서는 그 어머님은 불면증과 눈물을 계속 흘리는 희귀한 치매 현상으로 고생하시다가 2008년 운명을 달리하셨습니다. 동생도 형의 비참한 소식에 눈물로 세월을 보냈습니다. 10년의 세월이 지난 후 김오랑 중령의 추모사업회 활동에서 고 정선엽 동문에 관심을 가져주기 시작했으나 한계에 부딪혔습니다. 여러 언론 매체의 관심 속에서 정선엽 동문의 죽음이 알려지기 시작했으나 그 후 1990 대법원 판결에서 반란군에게 초병 살해죄가 적용되었고 오인으로 인한 사망으로 순직 처리되었지만 신군부 반대편에 섰다는 이유로 국민묘지에 묻히는 것을 거부했습니다. 가족들의 눈물겨운 탄원으로 2008년 서울 동작구 국립묘지 제23묘역 38315호에 고 정선엽 병장의 묘에 안치되었습니다. 43년이 지난 22년 군사망진상조사위원회 조사 결과 보고서가 채택되어 2022년 12월 7일자로 전사로 인정받게 되었습니다. 그 후 1년이 지나 영화 서울의 봄에서 한 컷의 장면이지만 역사적 재조명을 받게 되어 이 자리에 섰습니다. 친구여, 아직도 그대에게 미안하네. 추모식에서 참 군인 정신을 실천한 그대에게 훈장 추서와 추모비 걸기 추진되기를 기도하면서 고이 잠드소서.
먼저 우리 자랑스러운 우리 정선엽 선배님 고인의 명복을 빕니다. 또 그리고 그 가족분들 그동안의 그 아픔에 대해서 심심한 또 위로를 드립니다. 그리고 무엇보다도 우리 정선엽 선배님의 의로운 희생을 역사 속에서 밝히고 또 합당한 예우를 받도록 노력해 오신 우리 동문 선배 여러분들의 정말 노고에 대해서 정말 진심으로 존경의 뜻을 표합니다. 예, 우리 정선엽 선배님이야말로 군인의 본분을 다하시고 목숨을 던져서 군인의 정신을 지켜오신 분입니다. 향후에 더욱더 큰 민주 정치를 우리가 이루는데 우리 선배님의 이 정신이 우리를 밝히는 횃불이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네.
이것이 바로 호남의 정신이고 흥사단의 정신이고 광주의 정신이 아닌가 합니다.
오늘 보니까 참 감회도 새롭고 많은 분들이 이렇게 참석해 주셔서 뜻을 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처음에는 뭐 금방 살아서 돌아올 것 같이 죽었다는 것은 이렇게 마음에 와닿지도 않고 이제는 뭐 순직해서 뭐 전사자로 바로 잡히고 그랬으니 뭐 떳떳한 죽음이지 않겠습니까?
며칠 동안은 정말 우울한 그러다가 우여곡절 끝에 경찰이 도움으로 인해서 살아남아 물론 재단.